안녕하세요. 이진행의도전TV 이진행 작가입니다. 오늘 제가 방금 업무를 끝내놓고 잠깐 쉬는 시간인데요. 제가 재택근무를 하고 있잖아요. 어, 정말 쉬운 업무, 쉬운 업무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영상을 짧게 촬영을 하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연습한 부분도 짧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또한 제가 태어난 이유는 비록 몸은 불편하더라도 제가 가진 것을 나누기 위해서입니다. 물질이 아니어도 제가 가진 지식과 열정을 나눌 수 있습니다. 그것이 제가 성장하는 길이자 태어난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요즘 나가는 빈도가 줄었지만 자주 나간 모임에 나나소라는 나나소가 있습니다. 나인나소라고 하죠. 그 모임은 라면을 기부해 쪽방촌에 나눠주는 활동을 합니다. 나나소는 제게 많은 동기부여를 주는 모임입니다. 이 모임을 통해 인연이 닮은 분들, 분들의 감사 인터뷰를 모아 지난해 책을 냈습니다. 이런, 이런, 이런 감사 인터뷰와 책을 통해 감사 열정을 나눠주고 있습니다. 저는 항상 감사하며 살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코가, 코가, 코맹이, 코가 약간, 코맹이, 코가 지금, 코가 약간 이상해서 감기는 아닌데 지금 몸 상태가 좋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그 긍정하고는 하지 않고 이걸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남자도 저도 아프지만 항상 이, 웃으면서 살겠습니다. <laughs> 제가 항상 제, 제, 제 얼굴상이 웃는 상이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저를 보면 항상 웃고 있기에 너무 좋다고 얘기합니다. 남자도 몸은 좋지 않지만 밝은 모습으로 살겠습니다. 여러분도 밝은 모습으로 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